제네시스가 지난 뉴욕 오토쇼를 통해 마그마 퍼포먼스를 론칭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GV60 마그마 콘셉트의 양산을 확인했습니다. 이 모델은 전기차 시대 제네시스 퍼포먼스의 첫 모델이 될 것으로 제네시스는 2024 굿우드 페스티벌에서 이 모델을 처음 선보일 예정입니다. GV60 마그마의 양산은 2025년 3분기에 시작되며 판매는 한국에서 먼저 시작됩니다. 유럽 판매는 2025년 4분기에 시작될 예정입니다. 미국 출시 일정은 아직 발표되지 않았지만 이 콘셉트가 미국에서 처음 공개된 만큼 미국에서도 판매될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. 마그마 모델은 스포티한 주행의 즐거움을 향상시키는 동시에 편안함을 보장하는 변화를 특징으로 할 것이라며 제네시스는 언급했습니다. 이어 마그마 모델들은 넓어진 자세, 낮아진 차체 높이, 그리고 샤시 및 서스펜션 업데이트를 특징으로 할 것이라 강조했습니다. 모든 마그마 모델의 추가적인 출력이 확인된 것은 아니지만 제네시스는 분명 출력 업그레이드를 특징으로 한다고 밝혔습니다. 추가 흡입구가 있는 수정된 전면부는 브레이크와 수정된 powertrain을 냉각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현대 아이오닉 5N의 일부 부품이 GV60 마그마로 이식될 가능성도 있습니다. 제네시스는 지난 5월 루시드와 powertrain 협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. 만약 마그마의 루시드 powertrain과 N의 하체 튜닝이 더해진다면 이건 정말 또 다른 세계가 될 것 같습니다. GV60 마그마에 대한 기대가 점점 더 커지는 이유가 아닐까 합니다. 지금까지 미국 현지 자동차 전문지 모터미디어 코리안의 유튜브 채널 MMK 기어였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